안녕하세요. 닥터연아 성형외과 전문의 이민영 원장입니다. 겨울방학을 앞두고 쌍꺼풀 수술을 비롯해서 눈 수술에 대해서 관심 가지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오늘은 눈 수술 후의 관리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술이 중요한 만큼 수술 후 관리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수술 후에 관리가 잘 되지 않으면 잘 된 수술이 조금 아쉬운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한 아쉬움이 없도록 병원에서도 여러 가지 준비를 통해서 수술 후 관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병원에서 수술 후에 환자분들께 나눠드리는 관리사항들과 안내사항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술하시고 나면은 굉장히 정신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수술 후에 주의사항들을 이런 식으로 안내문을 통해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처음에 받으셨을 때는 조금 내용도 많고 그래서 잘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요. 저희가 설명드리고 또 그리고 집에 가서 한번 차근히 읽어보시면 충분히 이해되실 만한 쉬운 내용들입니다. 수술 후에 필요한 처방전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수술 후에 복용하셔야 되는 약들로는 기본적으로 항생제, 그리고 항생제가 들어갈 때 위장장애를 예방하기 위한 위장장애 약들, 그리고 진통제, 그리고 눈 수술에 필요한 안연고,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술 후에 아이스팩, 얼음찜질과 온찜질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가 드리는 찜질팩이에요. 찜질팩 받으시게 되면은 이렇게 아이스로 냉동실에 얼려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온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찜질팩을 드리게 됩니다. 찜질팩을 사용하실 때는 수술 부위에 바로 직접적으로 올려주시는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거즈라든가 가제수건 같은 거 얇은 부분을 수술한 부위 위쪽으로 살짝 올려주시고, 올리신 상태에서 아이스팩을 적용해 주시는 거. 네, 물론 안경을 착용하고 아이스팩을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술 후에 3일 정도는 붓기가 많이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냉찜질, 아이스팩을 사용해서 붓기를 억눌러주는 식으로 관리하시면 되겠고요. 수술 후 3일 이후에는 붓기들이 이미 다 자리를 잡은 상태이기 때문에 생긴 붓기들이 혈액순환을 통해서 빨리빨리 빠져나갈 수 있도록 온찜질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냉찜질과 온찜질 모두 시행하실 때 너무 오랜 시간 되시게 되면은 냉찜질을 하셨을 때는 동상의 위험이, 온찜질을 하셨을 때는 저온 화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찜질팩을 사용하실 때는 5분 10분 정도 살짝 올려주셨다가 1, 2분 정도 떼셨다가 이렇게 반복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항상 너무 과한 것은 모자란 것만 못하죠. 그렇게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연고 바르시는 부분들도 조금 주의가 필요한 부분인데요. 안연고 저희가 처방을 해드리게 되면은 연고 바르실 때 약을 많이 바르면 오히려 더 좋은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하셔서 상처 부위, 수술 부위에 약을 굉장히 많이 바르고 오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물론 안연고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연고를 사용하시고 눈 안쪽으로 들어가도 크게 문제가 없는 연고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너무 연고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눈이 이렇게 눈곱 낀 것처럼, 그리고 눈꺼풀 위아래가 이렇게 달라붙어 가지고 눈뜨기가 불편한 침침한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고를 바르실 때는 이런 식으로 댁에 있는 면봉을 사용을 해서 면봉에 살짝 연고를 발라주시고요. 살짝 바른 연고를 상처 부위, 수술 부위에 얇게 펴바르는 식으로 해주시면 충분합니다. 너무 연고가 떡지듯이 많이 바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얇게 펴 바르는 거, 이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연고를 펴 바를 때 너무 면봉으로 수술 부위를 강하게 자극하게 되면 출혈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발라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술하시고 나면 앞서 설명드렸던 그러한 물품들을 이렇게 병원 가방에 담아가지고 함께 동봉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 주의사항 잘 지켜주셔서 관리 잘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눈 수술 후에 하면 안 되는 행동들에 대해서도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한데요. 수술 이후에는 절개 부위를 따라서 출혈들이 생길 수 있고 그러한 부분들을 수술장에서 지혈을 통해서 피가 나지 않도록 지혈을 하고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얼굴 쪽에 혈압이 많이 올라가는 상황들, 그 상황에서는 지혈해 놓은 혈관들에서 지연출혈이라고 하는데요. 추후에 출혈이 다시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 쪽에 혈압이 올라가는 상황들을 최대한 피해 주셔야 되는데요. 우리 이렇게 고개를 아래쪽으로 많이 숙이는 상황들, 혹은 우리 발살바라고 하는데요. 화장실에 가서 힘을 줄 때 얼굴이 많이 시뻘개지는 상황들 있죠. 그런 경우에 얼굴에 혈압이 많이 올라가면서 지연 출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수술 후 일주일 정도까지는 얼굴 부분에 혈압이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일상생활에서의 산책이라든가 부분들은 붓기가 빠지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너무 격렬하게 신체 활동을 하는 것은 역시 마찬가지로 얼굴 부위에 혈압을 올라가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주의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붓기 관리에 대해서는 앞에서도 설명드렸고 지난번 영상에서도 설명드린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오늘은 눈 수술, 그 중에서도 특히 쌍꺼풀 수술 후에 관리에 주의하셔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겨울방학이 돼서 쌍꺼풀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수술 자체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수술 후 관리도 그만큼 중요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꼭 챙겨서 안전하게 수술 후 관리하시고 좋은 수술 결과 얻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연아 이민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